안녕하세요. 나합격 시리즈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강의를 하는 서쌤입니다. 여덟 번째 챕터 기계재료 표시법 및 스케치도 작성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단원에 들어가기 전에 이 단원은 출제 빈도가 다른 단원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재료의 기호에 대한 종류들을, 재료 기호에 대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보시고 스케치 방법의 종류가 있습니다. 스케치 방법의 종류를 중점적으로 공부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 키워드를 보면 기계 재료를 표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구별하는 방법을 꼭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스케치도를 나타내는 종류, 프린트법, 본트기법, freehand 스케치 등 사진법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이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계 재료라고 하면 로마자나 아라비아 숫자로 구성되어 있고요. 알파벳과 로마자 그리고 아라비아 숫자로 기계 재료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자면 기계 재료를 표시하는 방법은 처음 부분과 중간 부분과 끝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부분에는 재질을 나타내고요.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재질을 나타내고, 중간 부분은 제품의 규격이나 제품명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 끝 부분은 재료의 최저 인장 강도 또는 제조 방법이 기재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처음 부분은 재질을 표시하는 기호로 로마자나 원소 기호로 많이 표시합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하는 S, 스틸이 있겠죠. 강, 그리고 알루미늄이 많이 사용됩니다. 그 다음으로 중간 부분입니다. 중간 부분은 규격이나 제품명을 표시하는 곳으로 로마자 기호나 대문자 머리 글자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봉은 봉재, 이렇게 원형 봉이 되겠죠. 원형 봉은 B로 나타내고요. 바.
그리고 주조품은 C, 캐스팅이라고 해서 주조품은 C로 나타내고 판 형태의 부분은 P로 나타냅니다. 플레이트의 P. 그리고 선은 와이어에서 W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끝부분은 재료의 종류 번호 또는 최저 인장 강도 그리고 제조 방법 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뭐 삼백삼십이라고 하면 최저 인장 강도를 나타내고요. 오에이라고 하면 오 종의 A 이렇게 하는 재료의 종류 번호를 나타내기도 하고, 특히 C, 탄소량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료를 표시하는 데 있어서 처음, 중간, 끝으로 나타내고요. 재질과 규격명과 그리고 뭐 최저 인장 강도 또는 제조 방법을 나타낸다는 내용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재료의 표시법에 대한 의미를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시험에 자주 나오는 재료들을 살펴볼 건데요. 에스에스 사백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에스에스 사백을 하나씩 보면 처음 재질이 되겠죠. 스틸의 강, 강이고요. 일반 구조용, 품명, 제품명이라고 해서 structure의 앞자를 떠서 구조용 압연강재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사백은 최저 인장 강도를 나타냅니다. 다음 두 번째는 에스엠 사십오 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 앞에 글자 S는 스틸, 강을 얘기하고요. M은 기계 구조용 탄소강재를 얘기합니다. 구조용 탄소강재. 그래서 탄소강재 에스엠으로 시작되는 곳에 C가 붙어있죠. C는 탄소 함유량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사십오 씨라고 하면 영 점 사오 퍼센트의 탄소가 들어있는 구조용 탄소강재를 이야기하고, 만약에 에스엠 예를 들어서 이십 씨라고 하면 영 점 이영 퍼센트의 탄소가 들어있는, 탄소가 들어있는 구조용 탄소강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에프 삼백사십 에이라고 하면 S는 강을 얘기하고요. F는 단강품, 단조된 강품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삼백사십은 최저 인장 강도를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에스엔씨엠 육백이십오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잘못 나왔는데요. 오타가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앞자리는 S고 두 번째 자리가 N이고 세 번째 자리가 C고 마지막 자리가 M이겠죠. 그래서 이건 합금강인데요. 맨 앞자리 강을 기준으로 니켈이 들어가서 앞자리를 집어넣고요. 그리고 크롬이 들어가서 C가 됐고 몰리브데넘을 넣어서 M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최저 인장 강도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합금강이기 때문에 경도 강도가 높은 합금의 원소들을 집어넣었죠. 그래서 최저 인장 강도가 다른 강들에 비해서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개념 잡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케이에스 제도 통칙에 따른 재료기호이다. 그래서 아래 기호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케이에스디라고 하면 한국공업규격 D 부문은 금속 부문이 되겠죠. 그래서 금속 부분에 삼백칠십, 삼천칠백오십이 번 규격이 되겠고요. 거기에 나와 있는 에스엠 사십오 씨라고 하는 기계 재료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기역을 보면 케이에스디는 케이에스 분류 중에 금속 부분을 이야기하고요. 맞습니다. S는 재질을 나타내는 경우로 강, 스틸을 이야기한다. 맞죠? 그래서 M은 기계 구조용을 이야기한다. 맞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씨는 앞에 C가 들어있으므로 최저 인장 강도가 아니고 탄소 농도를 이야기하죠. 사십오 씨라고 하면 영 점 사오 퍼센트의 탄소가 들어있는 탄소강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속해 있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스케치도입니다. 부품을 재제작하거나 다시 만들거나 현품을 기준으로 리모델링, 개선된 부품을 고안을 할 때 제도용구를, 전문적인 제도용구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손으로 자연스럽게 freehand로 그리는 것을 스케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스케치를 이용해서 그린 그림을 스케치도라고 합니다. 이런 스케치 방법에는 여러가지 종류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freehand법이 있고요. 척도에 상관없이 일정 적당한 크기로 편하게 그린 그림을 freehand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프린트법이 있습니다. 프린트법은 부품에 내가 나타내려, 나타내려고 하는 부품에 형광 물질 또는 잉크를 발라서 그거, 그 부분, 그 면을, 잉크가 묻은 면을 종이로 찍어내는 프린트법이 되겠, 되겠습니다.
본뜨기법은 불규칙한 부분에 그림을 그리려고 할 때 직접 그리기 어려움으로 실제 제품을 종이에 대고 그대로 그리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연선이라고 하는 납선을 이용해서 고, 그 부분의 모양을 그대로 따와서 연필로 이 납선을 그리는 본뜨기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진 촬영법은 복잡할 때, 기계 부품이 복잡할 때 사진을 찍어둬서 나중에 제도할 때 그 사진을 보고 도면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는 사진 촬영법, 이렇게 네 가지가 있겠습니다. 스케치 용구는 꼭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념 잡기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물체의 모양을 연필만을 사용해서 정투상도나 회화적 투상으로 나타내는 스케치 방법은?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연필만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그리는 방법은 freehand법이 되겠죠. 프린트법은 잉크를 찍어내서 종이에 찍어내는 방법이고, 본뜨기법은 실제 부품을 종이에 대고 연필로 대고 그리거나 아니면 연납선을 이용해서 그 외곽면을 따라 그리는, 대고 따라 그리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사진 촬영법은 사진을 찍어서 나중에 도면에 옮길 때 그 사진을 참고하면서 계속 볼 용도로 작업하는 스케치 방법이겠죠. 따라서 정답은 삼 번 freehand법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